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부등식의 영역, 사공간 수학. 자, 첫 번째 가볼까요? Y는 에프엑스의 영역, 즉 영역보다 작은 쪽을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y는 에프엑스의 그림을 먼저 그립니다. 옆에 한번 그려볼까요? X축, Y축, 원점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 바로 이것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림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y는 에프엑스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어떤 영역을 말할까요? 그렇죠. 아랫부분을 말합니다. 바로 이 아랫부분을 우리는 바로 y는 에프엑스보다 작은 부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어떤 경우죠? 그렇죠. y가요, 에프엑스보다 큰 경우는 이 영역은 어떻게 그릴까요? 당연히 y는 에프엑스를 그린 후 위쪽 부분이 되겠죠? 어디 부분이냐면 바로 여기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쉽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에프엑스와이, 즉 도형이죠. 도형이 영보다 큰 영역은 어디입니까? 라고 했을 때 구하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이것 또한 똑같습니다. 에프엑스, y라는 함수의 도형이죠. 영의 그림을 그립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X축, Y축, 원점. 자, 그림 들어갑니다. 그림을 이렇게 한번 똑같이 그려볼게요. 즉, 이 한, 이 도형이 x, y가 영인 거죠. 그때 우리는 방법은 첫 번째, 영역의 임의의 점을 점 x, y를 한번 집어넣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를 집어넣을게요. 여기를 x, y를 집어넣었더니 성립한다면 그 영역이 바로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되는 거죠. 이쪽 부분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영역의 표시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가볼까요? 자, 세 번째, 연립부등식의 영역은 어떻게 풀까요? 연립부등식 영역은 말 그대로 도형함수가 두 개 있어야 되겠죠. 하나가 영보다 크다고 하고, 두 번째 또 함수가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이 영보다 크다라고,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이거를 만족하는 영역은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여러분의 생각이 맞습니다. 각 부등식의 영역에 무슨 부분? 공통 부분을 구하면 됩니다. 뭐라고 그랬죠? 선생님이 지금 방금? 네, 공통 부분. 여기를 잊지 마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